크리스마스 주에는 눈 예보가 있었다. 석탄 야적장이 열흘 남짓 문을 닫으리라는 걸 알고 사람들이 다급해져서 막판에 전화를 걸어 주문을 넣었고 전화가 연결되면 계속 연결이 안 되더라며 불평했다. 게다가 올해 마지막 화물이 늦게 들어와서 그것도 부두에 가서 실어와야 했다. 캐슬린이 학교에 가지 않는 날이라 펄롱은 캐슬린에게 사무실을 맡기고 시외로 배달을 나가 밀린 대금을 최대한 받아냈다. 점심때 돌아와 보니 캐슬린이 다음에 배달할 꾸러미를 준비해놓고 명세표도 챙겨놓아 펄롱이 다시 배달을 나가기 전에 잠깐 요기를 하면서도 시간을 지체하지 않을 수 있었다. 토요일에 펄롱이 오전 배달을 돌고 왔을 때 캐슬린은 신물이 난 듯 보였지만 그래도 배달은 이제 몇 건밖에 안 남아 있었다. 캐슬린이 명세표를 건네며 수녀원에서 대량 주문이 들어왔다고 말했다. 난 지금 나가니까 아저씨들한테 이거 저녁 전에 준비해 놓으라고 해. 펄롱이 말했다. 내일 아침에 내가 배달할 거라고. 아빠, 내일은 일요일이야. 어쩌겠어. 월요일은 꽉 차다 못해 넘치고 크리스마스 이브는 반일만 일하는데. 펄롱은 점심을 챙겨 먹는 대신 머그로 차 한 잔을 마시며 비스킷 몇 개를 넘겼다. 빨리 다시 나가야 해서 마음이 급했지만 잠시 가스난로 앞에 서서 몸을 녹였다. 트럭 히터 상태가 좋지 않아서 다리와 발이 꽁꽁 얼어 있었다. 여기 안 춥니, 캐슬린? 캐슬린은 청구서를 분류하고 있었는데 내려놓을 공간이 없어 난감해 보였다. 나 괜찮아, 아빠. 문제 없어? 없어. 캐슬린이 말했다. 여기 아저씨들이 나 없는 동안에 너한테 함부로 하지 않았지? 응. 만약 그러면 아빠한테 꼭 말해. 그런 일 없어, 정말로. 맹세할 수 있어? 맹세해. 근데 왜 그래? 캐슬린은 몸을 돌렸고 손에 종이를 쥔 채로 뻣뻣하게 섰다. 무슨 일 있어? 캐슬린은 수녀원 주문서 사본을 대못에 꽂아 넣었다. 난 그냥 친구들하고 가게 문 닫기 전에 쇼핑하러 가서 크리스마스 장식도 보고 청바지도 입어보고 싶은데 엄마가 아까 전화해서는 자기랑 치과에 가야 한대.
다음 날 아침, 펄롱이 일어나서 커튼을 걷었을 때 하늘이 이상하게 가까워 보였고 흐릿한 별 몇 개가 떠 있었다. 거리에서 개 한 마리가 깡통을 핥으며 코로 밀었고 얼어붙은 보도 위로 구르는 깡통이 시끄러운 소리를 냈다. 벌써 까마귀들이 나와 줄줄이 앉아 쉰 목소리로 짧게 아악 거리더니 길고 유려하게 까 울며 세상이 못마땅하다는 티를 냈다. 한 마리는 피자 상자를 뜯고 있었다. 종이 상자를 한 발로 누르고 미심쩍은 듯 쪼아대더니 피자 테두리를 부리로 물고 날개를 퍼덕여 후다닥 날아갔다. 어떤 녀석들은 말쑥하게 보였다. 날개를 접고 성큼성큼 돌아다니면서 땅바닥과 주위를 살피는 모습이 뒷짐을 지고 시내를 돌아다니길 좋아하는 젊은 보자 신부와 닮아 보였다. 아일린은 깊이 잠들어 있었다. 펄롱은 잠시 아일린을 보고 갈망을 느끼며 드러난 어깨, 잠에 취해 벌어진 손, 베개 위에 흩어진 검댕처럼 짙은 머리카락에 시선을 주었다. 그대로 머물러 있고 싶고 손을 뻗어 아일린을 만지고 싶은 생각이 간절했지만 펄롱은 의자에 걸쳐놓은 셔츠와 바지를 집어 어둠 속에서 옷을 입었고 아일린은 깨지 않았다. 아래층으로 내려가기 전에 펄롱은 어제 이를 뽑은 캐슬린이 잘 자는지 확인하러 갔다. 캐슬린 옆에서 조앤이 살짝 뒤척이더니 한숨을 푹 내쉬었다. 안쪽 침대에 로레타가 깨어 있었다. 어둠 속에 로레타가 눈을 또록또록 뜨고 있는 걸 펄롱은 보았다기보다 느꼈다. 괜찮니, 아가? 펄롱이 속삭였다. 응, 아빠. 난 지금 나가야 해. 오래 안 걸릴 거야. 꼭 가야 해? 반 시간이면 돌아올 거야. 더 자. 부엌으로 간 펄롱은 물을 끓여 차를 만들지는 않고 빵 한 조각에 버터만 발라서 그냥 들고 먹은 다음 야적장으로 나갔다. 길이 얼어서 미끄러웠고 일요일 아침 이른 시간이라 보도 위에서 발걸음 소리가 유난히 크게 울렸다. 야적장 정문에 도착했는데 자물쇠가 성에로 덮여 꿈쩍 않는 걸 보고 삶이 참 고달프다는 생각이 들었고 지금 침대 속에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싶었다. 그러나 펄롱은 꾸역꾸역 몸을 움직여 길 건너 불 켜진 이웃집으로 갔다. 문을 살짝 두드리자 그 집 주인 여자 대신 긴 원피스 잠옷을 입고 숄을 걸친 젊어 보이는 여자가 문을 열어주었다.
머리카락은 갈색도 붉은색도 아니고 계피색 비슷했는데 거의 허리까지 내려왔고 발은 맨발이었다. 여자 뒤쪽 가스레인지에서 주전자와 냄비 아래 불이 동그랗게 타고 있었고 낯익은 어린아이 셋이 식탁에 색칠공부 책과 건포도 한 봉지를 놓고 둘러앉아 있었다. 방에서 뭔가 익숙하면서도 좋은 냄새가 났는데 무슨 냄새인지 딱 짚을 수가 없었다. 아침부터 죄송합니다. 펄롱이 말했다. 저 길 건너 야적장에서 왔는데요. 자물쇠가 꽁꽁 얼어붙어 들어갈 수가 없네요. 괜찮아요. 여자가 말했다. 주전자 필요하신 거죠? 말투가 서쪽 지방 출신 같았다. 네, 펄롱이 말했다. 괜찮으시다면요. 여자가 머리카락을 어깨 너머로 넘기는데 의도치 않게 면직 잠옷 아래의 가슴 윤곽이 펄롱의 눈에 들어왔다. 물 올려놨어요, 여기. 여자가 주전자를 잡으며 말했다. 이거 가져가세요. 차 마시려면 필요하실 텐데요. 가져가요. 여자가 말했다. 남자가 물을 달라고 할 때 거절하면 불운이 온다는 말이 있잖아요. 펄롱이 자물쇠를 녹여 연 다음 다시 그 집으로 가서 문을 두드리면서 낮은 목소리로 불렀더니 여자가 들어오라고 소리쳤다. 문을 밀고 들어갔더니 식탁 위에 양초가 켜있고 여자는 아이들이 먹을 위타빅스 시리얼에 따뜻한 우유를 부어주고 있었다. 펄롱은 소박한 방의 평화로운 분위기에 젖은 채 잠시 서서 머릿속 한편이 여기 이 집에서 저 사람을 아내로 삼아 사는 삶은 어떨까 하는 상상으로 흘러가도록 두었다. 최근에 펄롱은 가끔 다른 삶, 다른 곳을 상상했고 혹시 그런 기질이 자기 핏속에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했다. 자기 아버지도 갑자기 불쑥 영국행 배를 타고 떠나버린 건 아니었을까. 삶에서 그토록 많은 부분이 운에 따라 결정된다는 게 그럴만하면서도 동시에 심히 부당하게 느껴졌다. 열었어요? 여자가 주전자를 받아들며 물었다. 네. 주전자를 주고받다. 펄롱의 손에 닿은 여자의 손이 차가웠다. 감사합니다.
차 한잔 하시겠어요? 정말 그러고 싶은데 가봐야 합니다. 몇 분이면 금세 다시 끓을 텐데. 이미 늦어서요. 아무튼 우리 일꾼한테 여기 땔감 한 자루 갖다 드리라고 할게요. 아, 안 그러셔도 돼요. 크리스마스 잘 보내세요. 펄롱이 말하며 몸을 돌렸다. 잘 보내세요. 뒤쪽에서 여자가 소리 높여 말했다.